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담아내야 되지? 라고 하는 생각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이것들을 삼월 달에 했던 만큼 이번 달에 발륨을 어떻게 이걸 잘 유지하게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굉장히 심플해요. 심플하게 생각하세요. 특히 팀 진행하는 분들은 복잡하면 안 돼요. 원분들 있잖아요. 지금 엘오아이 있는 분들, 또 소비자도 마찬가지고. 이 사업에서 가장 제일 쉬운, 가장 집중해야 될 거는 이제 들어와 진입이 됐잖아요. 어떤 수단과 방법을 쓰든 그 사람이 일대를 만들면 돼요. 어, 여러분들이 그 행위를 하시면 돼요. 지금 진입한 사람들의 일대 파트너를 만드는 일에 집중하세요. 그리고 나의 일대를 또다시 만드시라고. 그, 그, 이 굉장히 심플하게 진행해야 됩니다. 이거를 매출을 하기 위해서 이건 어떤 식으로 하고 뭘 만들어야 되고 이런, 이런 거보다는 지금 들어온 사람의 일대를 만드는 일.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또 그 사람이 또 들어왔다? 그 사람이 또 일대를 만드는 일. 그걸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 피티를 좀 보여주면서 필요한 내용들 좀 얘기할게요. 이거 공유가 되죠? 이거 어떻게 공유해야 되지? 이거 쇼, 이제 보여요? 보이, 보여,
황선님, 네, 보입니다.
아, 보여요? 네. 자, 이게 지난번에 찍었던 어, 드림 캠프에서 여러분들 두바이를 갔다고 생각하고 사진을 일 년 먼저 찍겠다. 어차피 요대로 가서 찍을 거니까 요거보다 인원이 더 늘면 늘지 줄면 안 된다. 그래서 자신 없는 분들은 올라오지 말라 그랬어요. 어찌됐건 여러분들 그게 뭐 눈치에 의해서건 파트너에 의해서건 어찌됐건 여기 올라왔어요. 요대로 이제 가서 찍을 거예요. 두바이 가서 찍을 건데, 음, 두바이 없으면은 여기에 이 사진을 뭐 면도, 면도날로 찍든 어떻게 하든 <laughs> 파내든 그래야겠지. 어찌됐건, 음, 두바이 탑리더들 사진, 이 사진은 정말 장관입니다. 네, 두바이에서 이렇게 찍을 거고요. 에이스 여기 혹시 들어와 계신 분은 이번 주 다음 주말 드림캠프 할 거죠? 제가 거기 인사말 하러 가죠. 그때 어, 자신 이 사진을 똑같이 찍을 건데 자신 없는 분은 안 올라오시면 됩니다. <laughs> 같이 가서 찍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 아직 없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런 분들도 유월 달에 드림캠프 할 때 다시 한번 최종적으로 한번 찍을 거예요. 자, 어, 그룹 성장의 미래를 점칠 수 있을까? 물, 만약에 이런 질문을 한다면 저는 어, 포인트 리더가 몇 명 있냐라고 봅니다. 그 정신 차린 포인트 리더 한 명이 그 조직을 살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은 포인트 리더이면서 두바이 top 리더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보셨잖아요. 에메랄드도 아까 서른두 살 그 친구도 다이아몬드였잖아요. 그죠? 이월달 다이아몬드가 삼월달 teammate를 어떤 찍고 그러고 더 앞으로 가겠다고 지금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대부분들이 탄탄한 상황에서 도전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top 리더가 정신을 차리고 가면, 앞서 나가면 그 다음에는 오게 돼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이 top 리더의 이 목표 지점이에요. 그 지점을 찍어놓고 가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하나 제가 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부터 매니지먼트도 하면서 여러 행위를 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자 보세요. 조직이 막 생기고 새로운 신규들이 막 들어오고 하면 가장 많이 또 생기는 것들이 인원이 늘면 항상 생기는 것은 갈등이에요. 이걸 top 리더들은 항상 염려해야 됩니다. 여기 보면 신문절에 보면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대상은 해가지고 일상 속 타인도 있고 가장 많은 퍼센테이지가 뭐, 누구겠어요? 누굴 것 같아요? <laughs> 나가 아니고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대상이 누구겠냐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한테는 이겁니다. 직장 동료예요. <laughs> 그러니까 밖에서 직장 동료나 우리 사업자 들어와가지고 사업자 많아지면 스트레스 때문에 갈등이 생기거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갈등과 스트레스는 내부적에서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필요한 리더십은 어, 이, 이 수용 능력이에요. 다양성을 수용할 수 있는 능력. 여기 보시다시피 되게 유명한 분이 한 말인데, 파티에 초대받은 것이 다양성이라면 함께 춤을 추겠다라고 하는 것은 수용성이거든요. 이 두 가지가 여러분들한테 음, 진행이 됩니다. 지금 많은 엘오아이가 들어왔어요. 지난번에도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현재 우리 조직은 삼분의 일은 우리 직업의식을 갖고, 그러니까 비알 이상 중에 아까 되게 노화된 조직이라고 했잖아요. 점차적으로 아마 조직이 몇 번 말씀드리지만 누스킨은 지금 개편되고 있어요. 조직의 판이 바뀌고 있어요.
top 리더가 정신 차리고 가는 조직은 점점 커질 거고요. 안 그러면 점점점 그냥 흐물흐물 돼버릴 거예요. 아까 그, 그 팀의 팀의 박성욱 사장이 얘기하듯이 오래 했는데 그냥 노쇠된 조직들로 가만히 있잖아요. 박성수라는 사람이 정신을 안 차리고 가만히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계속 하나하나 없어지고 자기 지부 위로 올라가고 지부 위로 올라가고 하다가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비알 숫자 줄고 그냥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삼분의 일은 어, 열심히 직업처럼 하는 사람이고 삼분의 일은 그냥 그냥 있는 비알이고 삼분의 일은 움직이지 않는 <laughs> 비알이에요. 아까 그때도 말씀드렸잖아요. 여섯 개 쿠폰을 다 쓴 사람은 삼분의 일, 쿠폰을 다 안 쓴 사람이 삼분의 일, 하나도 안 쓴 사람이 삼분의 일. 얼마만큼 지금 우리가 위대한 일을 한지 알겠죠. 삼분의 일이 이 정도 일을 해낸 거예요. 대단한 거죠, 지금. 그러니까 판이 바뀌고 있는 거죠. 이게 진짜 판이 바뀌고 있는 거죠. 티알미는. 그리고 유월 되면 아마 점점 더 심, 심각해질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 사람들이 들어오고 또 뭔가 치고 나가야 되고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리더십이 바로 다양성, 그리고 이거를 함께 춤을 추겠다라고 하는 수용성이에요. 수용에 대한 얘기는 지금 계속 말씀드리죠. 어, 거듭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음, 그때 제가 그래도 말씀드렸지만 이게요, 마라톤을 뛸 때 보면 어느 순간 호흡이 너무 죽을 듯이 숨찬데 그것을 탁 튀어넘어서 그 숨찬 게 그냥 일상이 되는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려면 한참 더 지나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은 호흡 곤란일 거야 아마. 숨을 딱 한숨 쉬려고 했는데 벌써 사월인 거야. 사월이면 잠 못 드는 시작, 또, 또 시작이지. 이거를 한참 더 해야 돼요. 그냥 당연히 그런지 아세요. 그냥. <laughs> 그렇죠? 자, 다양성, 수용. 파티에 우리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들어, 들어와요. 다양하죠. 그들과 함께 춤을 추겠다고 하는 게 수용이에요. 여기 어, 제가 자주 보는 그 매거진이 하나 있는데 그 매거진에 보면 항상 그 해외에서 나오는 논문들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저는 그, 그 논문 페이지를 주로 빼놓지 않고 이렇게 주로 보는 편인데 거기에서 보면 이런 논문이 있어요. 과잉 인재 효과라고 <laughs> 들어보셨나 모르겠네. 과잉 인재 효과라고 있어요. 이게, 이게 이제 뭐 컬럼비아나 암스테르담, 인시아드 이게 공동 연구팀에서 연구한 건데 우리가 흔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유능한 인재를 우리가 선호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유능한 인재. 근데 유능한 인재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핵심 인재라고 불러요. 핵심, 핵심 리더 뭐 이렇게 부르죠.
여기에는 아마 유능한 인재들이 많이 모일수록 성과를 낼 확률이 높다는 어떤 암묵적인 합의, 암묵적인 전제가 있어야지 유능한 인재를 선호하는 거죠. 그래서 기업도 그렇고 유능한 인재를 많이 선호하죠. 근데 실제로 조직에서는 이 암묵적인 신념이 통할까? 실제 그렇지 않다는 걸 이제 이 저널에서는 얘기하는 거예요. 실제로 축구 같은 경우만 해도요. 월드컵 출전팀을 분석했는데 유명 클럽에서 뛰는 선수 비중이 약 사십 퍼센트가 넘잖아요. 열한 명 중에. 그러면 랭킹이 떨어져요. 아주 대표적으로 네덜란드 같은. 요번에 그 뭐예요? 그 아르, 아르헨티나나 브라질 팀 있잖아요. 브라질 팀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가 안 나와요. 아주 명문 구단에 뛰는 팀들. 그래서 각자 선수를 대폭 물갈이하는 거예요. 그리고 엔비에이도 마찬가지예요. 올스타전에 선발된 선수 수와 승률 관계를 보면 우수 선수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 승률이 팍 떨어져요. 그런 것처럼 제가 얘기하려는 본질이 뭐냐면 그만큼 이 다양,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아, 내 팀에는 이런 인재가 부족해. 그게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거기 필요에 맞게끔 다 구성하는 거, 구성 요소들과 같이 충분하게 다 춤을 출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다 생각해 보세요. 나 같은 사람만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조직이 분열되고 분열되고 아주 그냥 갈기갈기 찢길 거예요. 똑같은, 나랑 똑같은 사람만 다 모여 있다면. 자, 그래서 음, 다양성 수용 강도가 높여야 된다. 이게 요새는 조직도요. 조직도 현대 기업들도요. 이 수용 비용을, 수용 비용 때문에 아주 그냥 골치를 싸요. 특히 저기 코로나 이후로 특히 이제 이 밀레니얼 세대랑 엠지 세대들이 이제 기업에 들어오면서 이 개인주의적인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개인 성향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 수용 비용이 되게 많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안 드리는 거예요. 다양성 수용 강도를 높여야 한다. 다양성이 있는 수용할 수 있는 강도를 높여야 한다. 즉 다시 이걸 쉽게 표현해서 우리 조직으로 할 때 제가 계속 난로 같은 조직을 원하잖아요. 관계. 나 너무 가까우면 뜨겁고 너무 멀면 차갑고. 이 적당한 거리가 뭔가 이걸 유지하는 방법이 있다. 특히 어, 여러분들의 탁월성이 발현될 때라고 제가 포인트 리더 교육할 때 계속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의 탁월성이 발현될 때. 그때가 뭐예요? 내가 누군가가 답답하고 누군가가 좀 부족하게 보이고 좀 답답하고 막 이럴 때, 짜증나거나 화날 때는 다 뭐예요? 내가 그 사람보다 어떤 부분이 우월하기 때문에 짜증나거나 답답하거나 이런 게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 내가 어떤 부분에서는 탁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탁월성이 발견될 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요청하면 돼요.
어떻게 요청하면 돼요? 예의 있게 요청하라고. 그 조직이 성장하면 지금 막 수용성 있게 들어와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서로서로 얘기하고 해야 되는데 이 분열하고 여러 가지 관계 때문에 문제되는 일이 앞으로 또 더 많이 생길 겁니다. 처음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얘기하는데 사업은 이래야 된다라고 막 또 얘기해야 되고 기존에 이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한다고 또 목소리 높이고 또 그것도 그런 것 때문에 또 관계 안 좋아지고 이런 다양한 것들이 생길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여러분들이 예의 있게 요청하다, 예의 있게 요청하라. 이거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에이비씨디 요청이라고 여러분 포인트도 교육받은 분들은 다 기억할 겁니다. 기억하시죠? 에이비씨디. 팩트를 말한다. 긍정적 의도를 표현한다. 표현한다. 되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나의 생각을 얘기한다. 요청한다. 기억하실 거예요. 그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지니, 지니면서 요것만 잘 여러분들이 해도 이 조직이 커지면서 관계 때문에 많은 문제들 일으키는 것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많은 관계 때문에 문제되는 것 중에 하나도 음 무슨 스포, 나를 제끼고 뭐 스폰서랑 뭐 말을 해가지고 뭐 문제되고 막 이런 거 되게 많더라고요. 그 왜 문제 삼아요, 그런 걸? 내 스폰서랑 내 파트너가 얘기하면 내 스폰서가 막 사업 못하게 막 해요? <laughs> 그렇잖아. 내 스폰서랑 얘기하면 더 좋지. 거기 가서 자꾸 의지하고 해도 더 좋고. 그렇다고 내가 지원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하여튼간 예, 다양성의 수용 강도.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계속 요새 얘기했지만 음, 초대라고 하는 말을 잊어버린 지가 정말 오래됐습니다. 삼 년 동안 초대라고 하는 이 단어를 잊고 산 비즈니스를, 말도 안 되는 비즈니스를 우리가 견뎌내면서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 찾아가는 초대 세미나를 만들 거예요. 지금은 오늘 이제 오늘 조금 전에 여덟 시에 했죠. 그래서 초대의 대상을 크게 네 가지로 잡아서 강사들이 할 겁니다. 그래서 요걸 딱 세팅해 놓으면 요번 달만 이렇게 하고 나면 어, 저희가 어, 뉴스킨 라이브 그 채널에 재생 목록으로 딱 저장해 놓을 거예요. 제품에 대한 재생 목록, 초대 세미나에 대한 재생 목록. 그래서 초대를 찾아가는 초대 세미나를 모든 사업자들은 매일 해야 됩니다. 매일. 왜냐하면 매일 이게 일이에요, 우리. 초대하는 게 우리 일이에요. 소비자를 찾아가더라도 재생 목록에 보고, 그 지금 김선영 사장이 그거 지금 재생 목록 다 만들고 있어요. 우리가 예전에 했던 그 뭐예요? 프로덕트 아카데미 있죠? 그거 삼십 분 미만이거든요. 삼십 분 정도 되거든요. 그거 다 정리해가지고 음, 제목별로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하다못해 소비자를 만나도 잠깐 찾아가 그 세미나 같이 듣고, 그 다음에 recruiting 하고 싶다? Recruiting 하고 싶은 대상인이 직장인이야. 그러면 여기 직장인 중에서 누구야? 딱 여기 강사가 두 명이에요. 직장인 중에서는 어, 김모식, 그 다음에 강현석, 그 다음에 이정옥 사장님, 이렇게 세, 세 분이에요. 제목도 뭐예요? 퇴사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그래서 엠지 세대이면서 지금 직장, 직장 생활을 해. 그러면 김모식 사장 퇴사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그래서 그거를 같이 가서 듣는 거예요. 좀 나, 그 다음에 좀, 음, 나이가 있고 좀 관공서에 있거나 아니면 공사를 다닌다거나 공무원이거나 이런, 이런 분야. 그러면 이정옥 사장님의 초등교사가 찾은 오아시스 해가지고 이정옥 사장님 세미나를, 모든 세미나가 오늘도 딱 삼십 분 정도에 끝났잖아요. 삼십 분 딱 듣고, 자영업자도 오늘 한 황준표 사장님이 했던 거, 그 다음에 어, 김지영 사장님이 했던 거. 그래서 나이대에 따라서 좀 연식이 있다. 그럼 김지영 사장님 세미나를 같이 가서 삼십 분 듣고, 나이가 좀 젊다. 그러면 황준표 사장 세미나를 같이 가서 듣고, 그 다음에 아이 부모는 누구누구가 했냐면 정지현 사장님이랑 최성결 사장님이 둘이 했어요. 제목도 아이 셋 마, 아이 셋 맘 자산 만들기. 그 다음에 정지현 사장님은 스토리가 있잖아요. 행복한 가정, 건강한 돈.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분씩 같이 가서 삼십 분을 듣고 나서 그 다음에 뭘 해야 돼요? 여기, 아, 참, 소비자, 누스킨 소비자, 이 네 가지 중에 하나일 거예요. Recruiting 대상자가. 거의 대부분. 누스킨 소비자인 경우에는 안명희 지금 현직 한의사가 하는 것도 있고요. 이거는 엠지세대 이런 거랑 구별, 엑스세대 이상 구별 안 하고 그냥 박지훈 사장이 어떤 뭐 좀 이렇게 논리적으로 하는 걸 듣고 싶다 하면 박지훈 사장이 똑똑한 소비자 되세요라고 하는 거를 듣, 그래서 같이 보거나, 아니면 좀 신뢰를 주, 주면서 사업 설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안명희 사장님 현직 한의사니까 그거를 같이 삼십 분 보고 음, 사업 설명을 듣거나 이런 식으로 이 네 가지 케이스에 든 분들을 가서 매일매일 초대 세미나를 같이 한꺼번에 같이 듣는 거. 그 다음에 어떻게 연결해야 돼요? 그 다음에 포인트 리더랑 연결해야죠. 그 다음에 어, 포인트 리더와 연결하고, 그 다음에 그룹 시스템으로 초대하고, 그 포인트 리더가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다음 다음 페이지에 포인트 리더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어찌됐건 중요한 건 지금부터는 초대라고 하는 것에 되게 집중하셔야 돼요. 찾아가는 초대 세미나건 오프라인 초대 세미나건 여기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조직이 커져요. 자, 그래서 top 리더한테 지침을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Top 리더의 지침. 지침은 그냥 제가 권장합니다가 아니고 지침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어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지침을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라고. 티알미로 들어온 많은 인적 자산들을 다 수용하고 티알미로 들어오는 많은 소비자들을 다 수용해서 새로운 소비자로 재창출하고 새로운 인맥으로 재확대하고 이런 것들을 하려면 이 세 가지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 top 리더들은 이 행위를 해야 돼요. 어, 첫 번째가 뭐냐면 찾아가는 초대 세미나, 즉 매일매일 찾아가는 초대 세미나가 이루어지게끔 계속 격려하고 하셔야 됩니다. 찾아가는 초대 세미나 이거 계속 확 계속 해야 돼요. 매일매일 해야 돼요. 여러분도 해야 되고 여러분의 파트너도 이걸 하게 해야 돼요. 찾아가는 초대 세미나를. 두 번째, 삼자 톡방, 포인트 리더는 삼자 톡방을 몇 개를 운영하냐를 되게 신경 써야 됩니다. 백 개를 운영해도 적, 적지 않습니다. 많지 않습니다. 삼자 톡방이라 하면 나, 그 다음에 비알, 그 다음에 recruiting하고 싶은 사람 또는 지금 진입이 된 사람, 지금 엘오아이 넣고, 엘오아이 넣은 사람이야. 그러면 나, 엘오아이 넣은 사람의 스폰서, 그 다음에 엘오아이 넣은 사람 이렇게 있죠. 그럼 대부분 지금까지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 엘오아이자들을 그룹 미팅에 와라. 그 다음에 강의방에 초대해가지고 강의 듣게 하고 뭐하고 해죠. 그러지 마세요. 이게 뭔 소리야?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러지 마시라고. 뭉쳐있는 대로 넣지 마시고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포인트 리더들이 각자 각자 다 하세요. 한 명 한 명 다 하시라고. 그래야지 안 놓칩니다. 여러분의 파트너가 데리고 온 엘오아이자들, 여러분의 타크 파트너가 데리고 온 신규 가망 사업자들 한 명 한 명 다 삼자 톡방 여러분들이 만드세요. 아니면 포인트 리더가 만드세요. 그래서 그들을 강의방에 초대하거나 그룹 미팅에 초대해가지고 하나하나 하겠지? 절대 그러지 마세요. 그러면 다 놓칩니다. 또. 또 놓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각자 각자를 다 만들어서 백 개 유지 못하세요? 백 명 엘오아이가 들어오는데 백 명이 recruiting 되는데 그거 못해요? 이 사람은 무슨 강의 줬는데 어떤 피드백이 왔지? 그 다음 강의 이거 줘야지. 개별로 다 하시라고. 뭉탱이로 하지 말고. 오래된, 아, 아까 누구누구가 묵은지라고 했는데 보통 우리같이 오래된 사업자들이 생각하는 건 뭐냐면 지금같이 이렇게 막 몰려들 때는 시스템을 만들려고 그래. 자꾸 뭘 만들려고 그래. 만들어 놓고 거기에 숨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거 만들어 놓는다고 해서 되지 않습니다. 다 흐트러져 버립니다.
요번만큼은 꼭 포인트 리더들, top 리더들이 개개인들을 다 하나하나 안테나를 세우고 삼자톡방 다 만들어서 개별적으로 다 컨택하고 다 확인하고 다 점검하세요. 놓치, 그렇게 해서 놓치지 않고요. 다 그렇게 점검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이 밑에 일대도 나옵니다. 그 일대도 똑같이 만드세요. 그 따로 방을. 그래서 중간에 포인트 리더가 나올 때까지 여러분들 그걸 하고 있어야 됩니다. 오십 개, 백 개가 되더라도 삼자 톡방이 많으면 어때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다 recruiting이 되는 사람들인데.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족보로 와이파이를 하세요. 요새 와이파이란 말을 쓰더라고. <laughs> 족보로 안테나, 이게 저는 안테나 하는데 와이파이. 족보로 와이파이를 해놔야 어떤 어떤 게 삼자 톡방도 되고 이 사람이 뭐가 전개되는지 알 수 있어요. 맨투맨 이십일 어디까지 했는지. 흘리지 마시라고. 알아서 하겠지. 이런 거 하지 마시라고. top 리더라면 그렇게 신규 leg 이걸 하는 게 결국 뭐냐면 맨투맨 이십일도 삼자 톡방도 다 뭐예요? 레그를 빙자한 삼, leg, 새로운 recruiting을 빙자한 삼자 톡방이고요. 새로운 레그를 형성하기 위한 것이 맨투맨 이십일이에요. 그러니까 교육을 빙자한 레그 형성하는 게 맨투맨 이십일이라고. 더 정확히 얘기하면. 그러니까 새로운 레그가 계속적으로 그 밑에 일대가 생기고 일 밑에가 일대가 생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또다시 그냥 시스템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알아서 돌아가겠지. 그리고 거기에 또 오래된 리더들은 참여 안 하죠. 그러면 이번에 또 다 놓칩니다. 각자 다, 다 하시라고. 나도 할 테니까. 그래야 안 놓친다고요. 이거 지침입니다, 지금. 그래야지 조직이 이천십삼 년도에 그 악몽을 다시 재현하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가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지금부터 부지런한 조직이 앞으로 이 시장을 주도할 겁니다. 굉장히 심각하게 이 부분을 얘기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바쁠 거예요. 바쁘고 정신없더라도 어, 방법도 있잖아요. 즐겨찾기 해놓고 일 뭐 해놓고 쭉 찾을 수도 있고 이, 이 해놓고 찾을 수도 있고, 우리 보면 카톡 보면 다 이게 즐겨찾기 해놓을 수 있잖아요. 아니면 앞에 뭐 점을 찍어서 모아서 만들든 내가 일을 써놓은 데는 어떤 대상, 앞에 이를 써놓은 데는 어떤 대상, 톡방 이름도 다 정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어, 놓치지 않고, 어, 그렇게 하다못해 강의방도 몰아서 강의방 하지 말고 하나하나 다 해서 피드백 받고 다시 해서 그 사람 초대, 응? 초대 날짜 잡아서 누구를 recruiting 할까, 누구를 다음에 만날까요, 약속 언제 잡을까요 해가지고 일일이 다 레그 형성하시라고.
자, 그리고 연합강의장, 음, 백사 호 연합강의장도 이번에, 어, 이번 달부터는 온라인으로 실시간 방송을 안 합니다. 오프라인으로 참여하는 사람만 그때 그 강의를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서울 경기 지역에 갈 수 있는 사람들은 최대한 오프라인도 여기서 집중하세요. 오프라인으로 가면 또 그만큼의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그냥 생방송으로 그냥 하는 거는 앞으로 없어졌어요. 그냥 연합강의장은 그냥 오프라인, 오프라인으로만 진행하고요. 이 주 정도 지나면 그 오프라인 강의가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온라인은 아무 때나 들어가서 찾아보면 돼요. 그리고 아침에 하는 모닝스쿨은 라이브로 진행할 거고요. 생방으로. 그렇게 진행합니다. 그리고 가격도 대폭 바뀌었어요. 거기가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음, 한 달 동안 강의를 무제한으로 들을 수 있는 건 이만 원. 우리가 탑리더가 이십만 원어치 사잖아요. 보통 우리 여기, 여기 있는 백만장자나 탑리더들도 이십만 원을 내면 내가 월 정액권 열 장을 받거나 아니면 오프라인 쿠폰을, 티켓 있잖아요. 그걸 삼천 원에 해당하는 금액만큼 받을 수 있어요. 그거를 참여 안 하면은, 참여 안 하는 그룹도 있을 거 아니에요. 참여 안 하는 그룹은 어, 한 달 정액권이 어, 십만 원이에요. 일반. 십만 원 내고 듣든지 아니면 그냥 어, 탑리더가 그렇게 사가지고 같이 듣-, 어, 듣든지. 그러니까 철저하게 참여하는 사람들 위주로 여기 또 운영이 될 거니까 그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 티켓도 장당, 오프라인 티켓도 장당 삼천 원이고 현장에 가서 구입하면 오천 원이에요. 네, 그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이건 되게 잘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연합강의장도 그렇게 스폰서 이렇게 이십만 원씩 여러분들이 정기적으로 뭐 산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냥 여러분들이 이십만 원 내는 게 아니고 이십만 원어치 사서 내 조직에서 한 달에 그것도 안 쓰겠어요? 그렇게 해서 여기는 여기대로 또 잘 운영이 될 수 있게 진행하면 됩니다. 자, 정리할게요. 기본에 이렇게 뭔가가 막 운영이 되고 진행이 될 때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관계. 예? 그렇죠? 앞으로 관계도 되게 중요해야 되는데 그 관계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것도 역시 리더의 수용성입니다. 이 다양성을, 다양성 수용 능력이 굉장히 강화돼야 돼요. 그것도 리더의 몫이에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지침 기억나시죠? 그 세 가지 지침 꼭 기억하시고요. 온라인으로 초대, 오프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초대. 이것도 초대라고 하는 것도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까지만 제가 레슨을 진행하고요.